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십일선 돌파 매매 시뮬레이션 예, 검증 영상이에요. 자, 이월달은 이십일선 매매하고 매분수 매매 요 두 개를 집중적으로 이제 알려드릴 텐데, 자, 가장 공부, 예, 공부할 때 가장 도움이 되는 건 뭐다? 네, 여러 가지 많이 보는 것도 아니고요. 계속 반복학습, 반복학습. 그러니까 이제 계속 봤던 것도 보고, 예, 비슷한 거 같은 케이스를 계속 돌려보면서 그렇게 세뇌학습 시키는 거예요. 자, 이십, 이십일선 돌파 매매는 뭐 아주 간단하죠. 종가 매수, 맞죠? 이십일선 돌파했을 때 종가 매수. 그리고 자, 종가 매수 할 때, 자, 나는 삼분할 분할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 나는 그냥 한 방에 매수해가지고 대신 이십일선 이탈하면 바로 이제 손절하겠다, 이렇게 할 건지, 그거는 이제 각자 스타일에 따라서 이제 한번 검증을 해보시고 정하시면 될 거예요. 자, 먼저 자, 종목 지에스이 요걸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부터 언제? 칠월 이십칠일이죠. 자, 갑니다. 자, 우리가 이십일선 아래 있을 때는 뭐죠? 안 사죠. 음, 안 사죠. 자, 지금은 살 이유가 없어요. 볼게요. 자, 돌파했죠? 예, 돌파. 여기 돌파했어요. 맞죠? 자, 거래량 예, 삼백사십 퍼센트. 한번 매수해 볼게요. 네, 매수. 자, 매수했어요. 종가 매수. 자, 수익이네, 이제 맞죠? 예, 수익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여러분 이제 이때부터는 뭐, 뭐죠? 욕심껏, 예, 분할 매도 하시면 돼요. 자, 되면, 자, 분할 매도를 하다가 최종적으로 뭐, 뭐죠? 이십일선 이탈하면, 예, 올 매도예요. 자, 볼게요. 자, 꼬리까지. 자, 여기 몇 프로일까요? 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괜찮죠? 자, 여러분들, 매수는 장중 매수가 맞아요. 아니, 장, 아니, 매수는 종가 매수. 자, 매도도 원칙은 종가 매도예요. 하지만 장중에 볼 수 있다. 장중에 수익이 났다. 그때 파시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팔고 나서 올라가는 거, 네, 그거는 그냥 쿨하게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연봉, 오, 장대 연봉. 자, 이런 건 저는, 예, 팔죠. 오십 퍼센트 팔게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연봉, 자, 연봉, 예, 괜찮아요. 자, 이십 선 이탈, 이십일선 이탈할 때까지 이제 홀딩할게요. 자, 또, 예, 팔게요. 아, 상이네, 상. 맞죠? 한번 더 볼게요. 자, 지금 팔게요. 야, 여기 팔으면 몇 프로지, 이게? 음, 여기서 어쨌든 종가 기준이니까 한번 팔게요. 자, 이러고 저는 이제 이십, 이십 선 이탈할 때까지, 예, 버텨보겠습니다. 한번.
자, 이탈했죠? 예, 올매도. 이렇게 마무리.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여기서 매수했죠? 자, 여기서 매수해서 몇 프로? 사십구 퍼센트 대충 잡아서, 예, 오십이 퍼센트, 아, 이거 사십구, 오십칠이죠. 어. 좀 당겨볼까요, 이렇게? 아, 육십칠 퍼센트네요. 육십칠 퍼센트. 예, 대단하죠? 음, 요거는 몇 프로? 이십팔 퍼센트예요. 자, 이렇게 수익 챙긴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마, 이렇게 마무리. 자, 이탈. 뭐, 신경 쓸 거 없어요, 이제는. 다음 돌파 때까지 기다리세요. 음, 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일 문제가 뭔지 알아요? 이렇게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 아래서 마치 지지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물타기 한다든지, 이 차 매수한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적어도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여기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우리는 뭐다? 돌파하고 난 뒤에 신호가 뜨면 그때 매수, 맞죠? 아니, 돌파 매매. 자, 볼게요. 아직 아니죠? 음. 자, 자, 지금이죠, 지금. 자, 오천오백 퍼센트예요. 맞죠? 네, 매수죠. 집 팔아야 돼, 집 팔아야 돼. 자, 매수. 자, 자, 수익이죠, 바로. 네, 거래량 좋고요. 자, 음봉이지만, 예, 수익이에요. 자, 요런 것들. 자, 왜 음봉이 거래가 터졌는데 왜 안 들어올까요? 이 종가보다. 자, 일단 한번 의심해 보세요. 자, 갑니다. 자, 자, 이런 음봉이죠. 이런 음봉은 여러분들 세력이 좋아하겠죠. 개미들은 싫어한다. 왜? 무섭죠? 음봉 떨어지고 거래 터지면. 그래서 개미가 이제 물량을 털고 흡수하고 이제 이렇게 날리는 경우도 많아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자, 팔게요. 자, 절반 매도. 다음. 네, 여기서 이탈. 네, 괜찮아요. 자, 이탈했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다 팔아야죠. 아, 저기서 팔걸. 이런 생각 할 필요 없어요. 예, 수익 주면 뭐다? 예, 감사, 감사. 자, 이거 몇 프로? 팔 점 칠육 퍼센트. 여기는 사십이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예, thank you. 예, 좋습니다. 자, 다음 또 다시 볼게요. 자, 지금 돌파했죠? 어떻게 해요? 예, 또 매수죠. 삼백 퍼센트. 자, 일 차 매수. 자, 이런 경우에, 자, 보세요. 일 차 매수했잖아요. 만약에 나는 삼분할까지 하고 난 뒤에 이제 손절을 생각할 거다. 이러면 지금은 손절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나는 일 차 매수할 거다. 한 방에 들어가서 한 방에 팔 거다. 이런 분들은 이탈하면 뭐죠? 손절해야 돼요. 자, 일 차 매수했잖아요. 이런 분들은 지금 손절할 필요 없죠. 그냥 버티면 돼요. 자, 자, 수익이죠. 원래 이때 이제 매수를 해야겠지만 뭐 수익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 불타기 할 필요는 없죠. 예, 매도.
매도해요, 매도. 딱 매도. 자, 음봉, 음봉, 이탈. 이러면 어떻게 해요? 자, 여기서 뭐 다 팔든지 아니면 아직까지 뭐 여기 판 게 있으니까 어, 좀 버틴다든지. 아니, 저 같으면 저는 어떻게 한다? 제 매수, 어, 매수 평단가보다 매, 매수 평단가 위에 판다 그러면 저는 위, 어, 위에서 팔아버려요. 음, 이걸 팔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볼 수도 있어요. 자, 봤다면 그 좀 더 비싸게 팔겠네, 맞죠? 음. 자, 아니, 원칙대로 여기, 어, 팔았다 생각해볼게요. 한번 종가로 이탈했으니까 손절. 자, 그럼 몇 프로? 자, 수익은 절반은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수익, 절반은 한 오 퍼센트 손실이죠, 맞죠? 음. 자, 평균하면 예, 수익이에요. 이렇게 자, 원칙대로 해야 돼요, 원칙대로. 자, 한 번 이렇게 했다가 한 번은 내가 팔니까 더 올라간다. 또 한 번 내가 손절했는데 다시 또 올라갔다. 너 다음에 나 이탈해, 이탈해 또 손절 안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주식이 백 퍼센트 없단 말이에요. 음. 자, 그러면 한 종목 더 볼게요. 재밌죠, 이거? 음. 자, 이번 종목은 자, 피에이치씨예요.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자, 거래 터졌죠? 음, 여기 뭐다? 예, 매수죠, 매수. 예, 물론 상한가예요. 하지만 매수. 뭐 장중에 매수했다 치고, 예, 볼게요. 일단 검증하는 거니까. 자, 바로 수익, 연봉. 연봉 좀 팔게요. 음, 팔고, 저렴 팔고요. 자, 슈팅 또 거래줬죠? 예, 좋아요. 이때 또 상인에 맞죠? 한번 볼게요. 다음에 예, 수익. 예, 또 팔게요. 음, 자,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어, 최종 매도 언제 한다? 이십일 선 이탈하면 전량 매도예요. 자, 아직, 아직 아니죠? 아, 이탈. 예, 여기 이탈. 올 매도. 자, 이렇게. 자, 그럼 수익이 여기는 몇 프로? 이십팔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육 퍼센트예요. 괜찮죠? 자, 몇 거래 되지도 않아요, 솔직히. 맞죠? 자, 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몇 거래? 이십팔 거래일. 음? 한 달, 한 달 조금, 한 달 이 주? 한 달 정도? 한 달, 아, 맞죠? 한 달 반 정도, 맞죠? 해서 이 정도 수익이면 엄청난 거죠. 좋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자, 이탈했죠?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내려오면 뭐다? 안 산다, 우리는. 어, 지금 이제 지지, 어, 지지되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안 사요. 자, 안 사죠? 좋아요. 자, 언제, 우리 언제 산다? 자, 이십일 선 돌파매매는 언제? 돌파할 때. 자, 곧 돌파하겠죠? 돌파할 때 거래가 안 터지면 아니다. 페이크다, 페이크. 음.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갭으로 돌파했어요. 이런 거 안 사요. 음봉이니까. 자, 지금. 자, 지금 어때요? 사백 퍼센트, 팔 퍼센트 돌파. 예, 매수죠. 아, 매수합니다. 매수. 일 차 매수. 자, 이탈하면 뭐다? 또 사면 돼요. 자, 돌파 한번 더 했죠? 수익이죠? 수익이에요. 자, 수익. 자, 좋아요. 이때 우리 팔죠? 예, 팔읍시다. 팔게요. 이렇게. 다음, 음봉. 예. 자, 오일선 이탈했지만 아직은 괜찮 수익이니까 수익 담보로 한번 버텨볼게요. 자, 다 또, 예, 갔죠? 좋아요. 이에서 이탈, 이탈할 때, 예, 올, 예, 올 매도. 자, 매도. 여기서 매도할게요. 끝. 자, 그럼 몇 프로? 여기까지는 삼십오 퍼센트. 여기는 이십팔 퍼센트. 괜찮죠? 네, 이렇게 수익 챙기면서, 예, 감사 감사 하시면서, 예, 매도하시면 돼요. 뭐 내가 팔고 올라간다? 예, 배 아파하지 마세요. 물론 이제 속은 쓰리겠죠. 하지만 내가 팔고 내려간 경우도 많다. 아시겠죠? 자, 다시 이탈했고요. 자, 이제 돌파했죠? 이때, 이때 어떻게 해요? 이때 뭐 사볼 수 있겠죠? 예, 갭 띄워도 돌파했으니까. 자, 매수. 볼게요. 일 차 매수. 자, 수익이에요. 자, 수익 팝니다. 예, 감사 감사하면서 매도. 다음에 끝이네요. 예, 다 매도했으면 이게 몇 프로 이게? 이십칠 퍼센트 thank you 맞죠? 네, 이렇게. 자, 이게 이십일선 돌파 매매예요. 어때요? 재밌죠? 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직장인, 특히 직장인 분들, 그런 분들은 너무 활용이 좋죠. 너무 쉽다. 이 이십일선 매매하고, 자, 우리 매분수 매매 두 개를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자, 이십일선 매매하고 롤링을 같이 할 수도 있는 거고요. 하지만 그거는 뭐다? 나중에. 일단 여러분이 제가 알려드린 올롤링 기법이나, 자, 매분수 매매, 이십일선 매매, 기준봉 매매 이런 것들 중에 한번 처음에는 맛보기로 여러 개 한번 검증을 해보시고요. 아, 나는 이게 더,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자, 그 종목이 있, 그 기법이 있으면, 자, 일단 그 기법을 먼저 하나 마스터하세요. 최종 마스터 완료하고 난 뒤에 다른 기법을, 새로운 무기를 이제 어, 추가 장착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검증하실 때는 뭐다? 소액으로, 네, 통계를 내보세요.
그리고 이제 확신이 생기면 그때 이제 시드를 늘려가지고 예, 수익 많이 내시면 돼요. 절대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각자의 성격이나 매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 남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그만큼 미련한 것도 없어요. 그냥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 내일의 나 이렇게 서로 이제 경쟁하면서 자신과 비교하면서 내 실력이 늘었나 거기만 포커싱 맞추시고 매매하시면 돼요. 공부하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주말 잘 보내십시오. 뿅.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